야, 나 잘못 살았나? 내가 오죽 못났으면.
한 가지 마지막으로 에르메스.
그만! 갑자기 계속 돌리는 거예요. 내가 보고만 있는데도 제가 따가웠다니까요. 아, 그만. 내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니네 포차 또 왔습니다. 오늘도 언니네 포차에서 저희가 깜짝 놀랄 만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자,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이. <laughs> 그죠? 아, 이게 제가 잘 안 되네. <laughs> 여러분 딱 누군지 아실 거예요. 먼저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죠?
저 여행 시작하면요 끝까지 가요.
뭐요? 저랑 갈 때까지 끝까지 가보자고요?
에?
평생 함께 하고 싶다고요? 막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누가 너랑 가?
아이고, 내가 자꾸
아무 데도 안 가, 너랑은.
네, 이천십 년도에 개그우먼으로 데뷔를 하고 어, 개콘 뭐 이런 프로그램에서 뭐 두 분 토론 그런 코너에서도 뭐 빛을 발했고요. 요즘은 또 소통왕 말자할매 예, 당밭이란 프로그램으로 뭐 진짜 엄청난 전성기를 어, 뜨끈뜨끈하게 누리고 있는 김영희 씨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 그레이색 티셔츠 너무 멋있는데요?
네. 아유, 아유.
네.
아니, 정선희 선배 편을 제가 보고 왔는데 포장마차스럽지 않게 굉장히 너무 바에서 입을 만큼 너무 예쁜 옷을 딱 입고 오신 거예요.
어, 네. 네. 어. 네.
그래서 저도, 예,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비도 오고 그래서 그냥 다시 핑크색 다시 걷어놓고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분홍색. 네. 네. 아, 맞아요. <laughs> 제가 어, 들은 바로는 술을 못 하신다고.
네, 진짜 오해이신 게 이제 술, 담배를 다 하게 어, 생겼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공인일 때도 불구하고 일반 분들이 담배를 그렇게 빌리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생겼다고. 네.
<laughs> 제가 없다 그러면 아이, 왜 그러세요? 이렇게 하고 또 술을 좀 드세요?
오.
이렇게 잘 드시죠? 근데 어, 저 못 먹습니다. 왜요? 이렇게 하는 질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왜요? <laughs> 네.
근데 저는 술은 아예 못 먹고, 네, 담배도 안 합니다.
네, 담배는. 자, 일단 오늘 어, 잠깐 여기 있는 이 술, 우리가 이제 언니네 포차니까 술을 못 드셔.
네.
내가 다 먹을게요.
네, 어머머머.
네. <laughs> 아이고, 좋아라. <laughs> 요게 서설이란 술이에요.
저 너무 예뻤잖아요, 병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술이에요.
아,
이, 이거 만져보세요. 눈 같아요.
그리고 이 발자국이에요.
어, 포근포근해. 이 레이블이 포근포근해.
와, 맛만 조금 봐볼까요?
앉아. 네, 맛만 한번 보세요.
증류주?
서설이니까 술이 이렇게 맑을 것 같아. 네.
반갑습니다.
예쁜 정종 느낌이네요.
그렇지.
그죠?
약간 순한 정종. 그리고 어, 우리 아 이거요?
이게 또 술이에요?
<laughs> 술병 같아 보여요? <laughs> 이게 올리브오일.
뭐였죠? 아, 오일.
음, 올리브오일입니다. 이게 샐러드예요. 샐러드 올리브오일 쭉 뿌려갖고.
아,
술 못 드시는 분들이 또 안주빨은 하잖아요, 그죠?
너무 좋아해요.
음. 근데 제가 아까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죠? 이거 내가 흉내냈는데 잘했어요?
네. 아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톤이 중요한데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죠?
어. 어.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죠? 예, 이거였어요.
어. 아니, 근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는 얘기는 나 어렸을 때부터 하, 했던 얘기거든.
이겁니다. 늘, 늘 있던 얘기죠.
응. 아유, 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이런 얘기 했거든.
예.
아, 근데 그걸 그렇게 톤을 아,
그쵸. 그리고 저도 이게 유행이 될지 모르고 정말 그냥 기가 막힌 얘기라서 했는 건데 그걸 또 좋아해 주셔가지고 네.
아, 의도해서는 또 잘 안 되는 것 같아. 어떻게 하다가 확 나오는 거잖아, 그게.
그 제가 끝사랑 할 때 이게 되게 재밌었던 얘기인데 저는 다른 걸 밀었어요.
응, 응.
정 사장님 실수한 거야! 이거였어요. 근데 이제 정태호 선배가 그래도 뭔가 제안을 했을 때 거절하는 문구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니?
어.
그래서 그냥 아, 안 돼요. 이 정도였어요. 안 돼요.
어, 아.
그래서 첫 녹화 때 이제 실수한 거야. 이거는 전 국민이 이제 난리 난다.
어.
이제 실수하는 사람 한둘이냐?
아, 실수한 거야, 실수한 거야, 도배를 할 것이다.
어, 이거 실수한 거야 나온다 해서 딱 이제 코너를 하면서 실수한 거야!
아.
이렇게 했는데 정말 귀신 백팔 마리가 지나간 것처럼 조용한 거예요.
어, 어, 어. 조용해. <laughs>
큰일 났다. 이거 뒤에 실수한 거야가 여섯 번이 더 있는데 어떡하지?
음.
하고 안 돼요를 그냥 몰라서 안 돼요 했는데 빵 터진 거예요.
어. 어. 아.
그 다음부터 안 돼요가 안 돼요 해서 더 힘이 주어지고 실수한 거야는 좀 점점.
묻혔어.
그래서 아, 이거는 노린다고 되는 게 아니다.
아. 그러니까 정말 대중의 그 느낌은 알아맞출 수가 없어.
몰라요. 예.
그쵸.
알면은 막 낼 때마다 대박이 났겠죠.
귀신이지.
어.
어, 그러니까요. 세바시 내가 나오는 거 봤거든요.
네.
근데 굉장히 강의력이 있더라. 내가 봤을 때는. 사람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줬다 놨다 하는 힘이 있더라고.
제가 스탠드업 코미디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원래 후배들이 하고 있었던, 개척해서 한국에서 하기는 힘든 장르인데 하고 있었던 장르인데 제가 이제 다 무너졌을 때 그 공연을 보러 갔다가 어, 나 이거 너무 하고 싶다 해서 아예 저 자세로 이제 야, 선후배 없어.
음. 음. 음.
나 내가 후배야. 그래서 강남, 뭐 홍대, 반지하부터 여러 군데를 하다가 종로 서울 코미디 클럽이란 곳이 후배들 덕분에 터져버렸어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예. 뭐 쇼츠 릴스 문화가 생기면서 이 친구들이 본인들 스탠드업 내용을 올리면서 그냥 아예 매진으로 항상.
음. 와.
예, 그래서 요즘은 좀 바빠서 한 달에 뭐 한두 번 정도밖에 못 하는데 거기에서 제가 다져진 것 같아요.
음.
거기는 내, 제 얘기, 뭐 정치 얘기, 성 얘기 뭐 이런 스탠드업의 거의 대부분 내용이잖아요.
음.
근데 저는 제 성 얘기를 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관객 세 분이 나가는 걸 봐가지고 아 그래 요건 아니다. 거기서 십구 금을 털어내니 요 세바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굉장히 단단한 그런 강의력이 생겼구나.
예.
그 세바시를 보니까 너무 죽고 싶었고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고 막 이런 얘기를 쭉 하더라고.
예.
뭐 부침? 이런 것 때문에 힘들었던 거예요?
뭐 일단 처음에는 저도 이제 제가 되게 제 나름대로도 무명이 있었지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케이비에스에서 딱 데뷔를 해버리니까.
음. 음.
근데 그 전에 오비에스, 엠비씨라는 몇 년도 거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세 군데 다 개그맨으로 합격을 한 거죠?
음, 예.
그러니까 고시로 말하자면 뭐 다 어, 삼관왕이 된 거지.
그쵸. S, 그쵸. 합격을 다 해버리고 에스비에스를 제외하고 합격을 한 건데 그러다 보니 너무 빨리 성공을 한 거예요.
와. 음. 아.
그리고 예능을 나갔더니 저의 예능을 잡아줄 내비게이션이 한 분도 안 계시는 거죠.
음.
근데 웃기면 끝이야! 라는 마인드로 사실 이제 공격을 한 후 깔끔히 닦아주는 것도 필요한데 이런 스킬도 부족했고, 그래서 여러 말실수들이나 뭐 내 의도와는 다른 그 실수들은 있었어요.
음. 음.
근데 그거는 어찌됐든 제가 실수한 부분이니까 어, 감내하고 그래 두 번 실수하지 말자 하고 또 열심히 방송을 하면 됐던 부분인데, 한 번 이제 부친의 빚 사건이 크게 예, 예, 그게 오게 됐고, 그게 사실 엄마의 빚이 아니거든요.
음. 음. 아, 아버지의 빚투 사건. 음.
예, 근데 이제 엄마도 활동을 하던 사람이다 보니, 그리고 밑에 엄마 사인도 있었어요.
음. 음. 음.
결국 이제 막 제가 또 이런 걸 대처할 줄 모르니까 이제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막 다다다다 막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하고는 사실이 아닙니다.
음. 어.
사실이 아닙니다.
음, 음, 음.
두 개를 썼는데 대댓글로 그게 또 거짓 해명이 된 거예요.
음.
나는 이 빌리지 않은 이걸 아니라 이 정황 자체는 사실이 아니야 를 알려준 건데 그게 안, 안 되고 막 이렇게 되고 일이 계속 꼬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뭐 어찌 됐던 제가 막 생계형 개그우먼이다 보니 막, 막 쟁겨놓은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어, 집 보증으로 대출을 받아서 갚아드리고, 그래서 그 대출금 이자 지금 요새 계속 내고 많이 또 살아온 역사가 있으시니까 아시겠지만, 야, 사람이 상처를 또 주더라고요.
음.
전혀 의외의 사람들이 손을 잡아줬고, 예, 그래서 우와, 나 진짜 그래서 뼛속에 박았어요, 그런 사람들은.
맞아. 어.
근데 정말 손 닿으면 있어야 될 곳에 있어야 될 사람들은 없어요.
음.
없었어요.
음.
그래서 그것조차도 저한테는 나중에는 자책이 되더라고요.
음.
야, 나 잘못 살았나?
음.
와, 나 이 사람들 힘들 때 나 진짜 많이 도와줬는데 없네?
음.
내가 오죽 못났으면 이렇게 되는데 그거는 털어냈어요. 그들이 베풀 줄 모르고 그들 문제라고 돌려버렸죠. 그래서 그나마 숨을 쉬었지, 아니면은 지금까지도 원망하고 살았을 것 같아요.
도움의 손길은 항상 멀리서 오는 것 같더라고.
예, 좀 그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상처는 항상 가까이서. 그게 인생의 순리인 것 같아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나를 배신하거나 도움을 안 주더라도 음, 그들이 나한테 그래도 도움을 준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음.
그러니까 가까이 지냈겠지.
그치.
그러니까 마음의 원망은 나를 상하게 하기 때문에 그냥 항상 내가 그 받은 것들, 나는 기댈 데가 없어가 아니라 나는 기댈 데가 너무 많았구나 라고 생각을 바꾸니까 굉장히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음.
아니, 남편이 야구 선수잖아요.
전직 야구선수.
아, 지금은 코
지금은 한화에서 전략 분석을 하고 있고 열 살 연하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열 살 어린 남편이라고 사니, 사니까 좋은 점 뭐예요?
제가 스탠드업 코미디에서 하는 내용이 있는데 연하랑 결혼했다 그러면 다들 이제 야, 너 밤, 밤에 뭐
음, 음. 성공했다, 능력 있다, 뭐, 어, 어, 세겠네, 막 이런 거.
힘들겠는데?
<laughs> 그것도 가끔 만나니까 더 뜨거울 거 아니야.
일상생활이 힘들겠어. 막 이렇게, 예. 다 이런 얘기, 그니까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오해예요.
아, 그래요?
저희 남편은 체력이 열 살 연하가 아니라 열 살이에요. 그래서 <laughs> 해 떠 있을 때 발발발발 하다가 해만 지면 자요.
<laughs>
어쩔 때 여섯 시 내 고향보다 일찍 자가지고. 그리고 막 자꾸 이제 남편이 워낙 다정다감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와서 안기고 자꾸 이렇게 손을, 예, 손을 주물러줘요.
어. 음. 음, 앵겨? 스킨십하고.
여기 체한대 누르는 곳 있죠.
어, 오.
여기를 계속 만지면 마치 그림이 어머니를 매시는 아들이 손을 자꾸 어머니 체할까봐 해주는 것 같은 거예요.
막 안마해주고 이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사람들이 있을 때는 우리 떨어져 앉자고 제가 뭐 그렇게 하죠.
어, 어. 근데 야구 선수인데 어떻게 만나게 됐어요?
이게 이 친구도 방출이 돼서 힘든 상황이었고 저도 이제 아버지 일로 무너져 있을 때 친한 언니가 이제 자주 놀라고 논다고 집으로 불렀었어요.
소개받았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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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게 예쁜 말을 많이 해요.
음.
와, 누나 오늘 되게 예쁘시네요 이러면 대꾸라도 해야 되는데 아예 날리고 다른 사람이랑 계속 얘기를 하고, 이 친구는 그게 약간 짠해 보이고 웃어도 웃는 것 같지 않아 보이고 굉장히 오기가 생기더래요, 나름.
음. 음. 음.
그래서 한 번은 이제 마지막으로도 그 언니가 뭐 엄마 드리라고 짐을 이만큼 줘서 챙겨가는데 누나 제가 주차장까지 들어드릴게요 하는데 내 거야 이렇게 한 거야.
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내 거야 이러면서 엘리베이터가 싹 닫히는데 그런 건 좀 못 하셔도 되는데 탁 닫힌 거예요.
아! 다쳤어. 음.
그러면서 거울을 보는, 예, 핏줄이 막 악착같이 단감을 들고 있는 내가 막 보이는데 너무 불끈불끈 하더라고요.
영화 같다. 음. 어.
막 얼굴이 부끄럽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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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그 친구가 이제 고백을 했고, 넌 나의 어떤 점이 좋아서 결혼까지 이제 하는 거냐. 얘, 어, 정말 너 이제 물을 수 없다.
물을 수 없다. 음.
했더니 뭐 이상형이다, 밝다 뭐 이게 아니라 어두워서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뭐 무슨 소리야, 피부톤 얘기하는 거야 뭐야 이랬더니 어두워서 밝게 해주고 싶었다는 거예요.
<laughs> 꿀톤이야, 꿀톤. 음, 음.
그냥 밝음밖에 없어요. 재산 전체에서 밝음밖에 없는 애라서.
아. 음.
그래서 이 친구 만나고 이렇게 긍정의 가스라이팅을 당하면서 이렇게 지금 지내고 있죠.
그래서 삼 년 동안 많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밝아졌어요, 실제로. 그래서?
아직 멀었는데 그래도 이 친구 덕분에 많이 밝아졌죠.
음. 아.
저는 더 힘, 더 어두웠어요. 오늘 같은 날도 어느 정도냐면 비가 오잖아요. 아, 내가 촬영하는 날이라서 비 오는구나. 이렇게 할 정도로 되게 심했어요. 제가. 겁도 많고 나, 내가 싫어지는 지경까지 와버리니까 이렇게 됐는데 덕, 남편 덕분에 그렇게까지는 어, 비 와?
음.
우산 사면 되지. 그래서 저 이 사람이랑 결혼을 약속하고 나서 양재진 오빠한테 갔었어요.
정신과 의사.
예, 이 사람이 내 화 되면 안 된다 라는 생각이 커서 내가 이 사람 화가 되기 위해서 저의 밑바닥부터 쭉 들여다보는 그 과정을 조금 한 몇 주 갔던 것 같아요.
어. 정말 결혼 잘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게 최고예요.
네, 처음에 의심 많이 했죠. 열 살 연하가 왜 나를?
음.
이거 뭐 빼먹으려는 거 아니야?
음.
뭐 이렇게 했는데 돌아보니까 아, 빼먹을 게 하나도 없는, 음, 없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왔고 이 친구는 그런 일들도 몰랐더라고요. 그래서 잘했지.
아니 근데 우리 김영희 씨는 뭐 이렇게 능력이 많아서 여, 영화까지 감독을 한다고 이게 무슨 또 재주예요?
아, 이것도 제가 한시도 가만히 못 있어요. 제가 영상 제작을 전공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그 야망이 있었어요. 영화를 하고 싶다는 야망은.
음, 음.
제 친구 중에 성인 영화 배우가 있어요.
네.
민도윤 씨라고. 틀면 나와요. 틀면, 예, 틀면 다른 작품에 똑같은 의상 없는 모습으로 다른 역할로 <laughs> 나와요.
성인 영화에 <laughs> 의상 없는 모습?
근데 처음부터 친구가 아니었고 제가 십일 년 동안 연애를 못하는 그 팍팍한 삶에서 그 캐치온 요런 채널들이 저한테는 뭐 굉장히 그 사우나 갔다 온 것처럼 뽀샤시하게 만들어줬어요.
<laughs> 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보는데 그 친구가 와, 말도 안 되게 연기를 잘하는 거예요.
어. 그래요?
어머, 대박이다 하다가 디엠을 보낸 거죠, 제가.
오. 음.
그 어느 날 새벽 정신이 나가가지고.
전혀 모르는 관계였는데.
예, 너무 팬입니다.
음.
근데 왜 요즘 같은 작품만 나오고 새 작품을 안 하시죠? 바로 디엠이 오는 거예요.
음, 음.
김영희 씨 만나면서 맞다. 저 너무 팬이다. 방금도 지금 작품을 봤다.
음.
그 처제가 처제, 처제에게 그걸 봤다.
<laughs> 처제가 처제.
어, 너무 감명 깊었다 하면서 막 하다가 이제 만나고 제가 하는 팟캐스트에도 나오고 하면서 난 너가 성인 영화 외에 일반 영화나 드라마에도 나오는 모습을 보고 싶어.
어. 어.
일단 내가 그 능력은 안 되니 내가 성인 영화를 하나 찍고 싶다.
음.
너를 뮤즈로 써서 도와다오 해서 성인 영화를 어, 한, 한 편을 찍고 그 후에 한 세 편 더 찍고 총 네 편을 찍었죠.
음.
제가. 우리 배우들도 두 가지로 나뉘잖아요. 요새는 그게 없는데 예전에는 인물파, 연기파.
음.
그 성인 영화 쪽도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음. 비주얼 파잖아 거의.
베드신파랑 연기파로.
아.
연기는 진짜 잘해.
어.
와, 쟤는 그냥 내가 담을 그릇이 아니야. 한데 베드신을 하나도 못해.
어.
또 반대로 배, 베드신은 막 너무 잘해요.
죽여. 어.
우와, 저 사람은 뭐야. 근데 오히려 성인 영화는 베드신이 주가 되다 보니 요 케이스는 괜찮아요.
아.
요 대사를 조금씩 줄이면 되니까.
아, 대사 줄여.
근데 제가 찍은 작품 중에 이제 신인 남자분이 한 분 오셨어요.
<laughs> 음.
제 로망, 부엌 로망이 있었거든요.
부엌.
감독은 내 로망을 좀 담을, 담을 수밖에 없어. 어.
아, 그런 거 아니야. 막 요리하는데 남자가 뒤에 와서 탁 얻고 그, 어.
예, 어찌됐든 장소 옮김 없이 급 로망이 있어서 이제 뭐 그 여자 배우를 싱크대 위에 딱 앉힌 다음에 그럼 이제 남, <laughs> 남자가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어, 더듬는 거를 찍는 거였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듬고.
근데 거기는 끊으면 안 돼요, 테이크를.
어.
쭉 돌 때 아무튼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얘 초, 초 신인이잖아요.
롱테이크로 가.
그런데 첫사랑의 풋풋함을 담는 그런 영화긴 했는데 연기는 진짜 잘하는데 그 어떤 행동도 못하는 게 갑자기 계속 돌리는 거예요.
어, 어, 어. 음. 뭘, 남자 배우가?
열심히. 그러니까 여배우가 짜증이 너무 나 있고 나는 저, 나 진짜 저는 금고 돌리는 줄 알았어요. 금고면은 열리기라도 하지. 계속 하는 거예요. 내가 옆에 투입해서 저기요, 좀 이렇게 크게 크게 크게만 해주세요. 그러니까 아, 하더니 한 번 크게 잡더니 또 바로 돌리는 거야. 또 결국 그 부분 날렸어. 근데 연기는 잘했어. 연기는 또 너무 잘했어요.
오.
막 이러고 첫사랑에 그 부부싸움. 근데 거기서 막 아우 하나도 못 쓰고 내가 보고만 있는데도 제가 따가웠다니까요. 아, 그만. 내가 아, 내가 보고만 있는데도 내가 아, 그 친구가 기억에 남아. 그 친구 요즘 뭐하니?
아, 어, 웃긴다.
보고 싶다.
음. 아니, 성인 영화를 그렇게 이십 대, 삼십 대만 하지 말고 나 같은 이렇게 원숙한 여자가 하면 안 되나?
아, 근데 이제 봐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저도 하고 싶죠.
볼 수가 없어.
저도 이제 어, 원숙한 사람들과 <laughs> 원숙한 사람들과 하고 싶은데 보는 시청자들이.
<laughs> 늘어져, 늘어져서 볼 수가 없어. 그치? 어. <laughs> 그렇지.
예.
그럼 난 이 질문을 하고 싶었거든. 가장 요즘 행복한 때가 언제예요? 그럼 뭐 아이랑 같이 있을 때겠네.
그 아이도 아이인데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죠? 음, 음, 좋죠.
내가 넉넉하게 돈이 지금 엄청 있고 내 자가의 집이 있다 하면 들어오는 일들을 안 하면서 지금의 지금밖에 없을 이 성장 과정을 얘랑 어, 오롯이 지켜볼 수 있을까?
그거. 음. 지켜보고 싶다. 음, 음, 음.
몇 번을 물어봐도 아니더라고요.
음.
저는. 전 제 일을 해야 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사실 조금 뭐 미안할 때도 있는데 어디 지방 공연을 가거나 이럴 때 저는 사실 요새는 개콘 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음. 음, 음.
제일 힘들면서 행복한 게 아시다시피 다시 없을 무대였잖아요.
아. 아니, 근데 현장에서 정말 예기치 못한 질문을 딱 받았을 때 어떻게 그런 애드립이 나오는지.
그것도 내 칠, 팔 년 동안의 내공이었던 것 같아요. 공연을 또 연극 공연, 코미디 연극 여러 가지를 지방 공연하면서 이 할, 고민 상담 할머니는 계속 들어가 있었거든요.
음. 음. 그건 어떤 롤모델이 김미경 씨예요? 아니면 김창옥 교수님 아니면 그 스님도 계시고 왜?
아, 롤모델이라고 감히 할 수가 없죠.
롤
왜냐면 그분들은 정말 마음을 만져주시는 분들이고 저는 어떻게 됐든 간에 희극인이기 때문에 웃음으로 끝나야 된다는 강박이 너무 큰데 사실 그 강박을 깨준 고민이 하나 있었어서 그 고민자는 제가 꼭 밥을 사고 싶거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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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사랑을 못 잊어서 고민이다.
음.
그래서 세상에 남자는 많아 이랬더니 그래서 보니 그 사람 하나잖아요.
음, 음.
여기서 저는 완전 망했다. 오늘 녹화 망했다였어요. 제 생각은.
뭔가 답을 못 찾았죠, 순간적으로.
네. 그리고 분위기도 이제 나한테 집중돼 있어.
뭐라 그럴까?
김영희가 뭐라고 할지.
뭐라고 답할까?
와, 망했다. 어떡하지 하는데 이거는 웃음이고 뭐고 할 거 없이 그냥 이입해서 내 친한 동생이라고 생각했을 때로 얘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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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답답함을. 너도 하나야. 너도 나한테 화날 거 아니야. 그랬는데 그리고 그날까지도 돌아서면서도 그날 녹화를 망쳤다는 생각에 집에 와서 막 계속 스트레스 받아 있는데 주변 반응이 너무 다른 거예요.
진짜 기립박수야. 음, 음, 음,
감독님도 오셔서 이거야. 이렇게 해도 돼. 안 웃겨도 돼.
음.
이거고 막 너 주변 반응 봤니? 다 이렇게 입틀막을 했다는 거예요.
감동의 물결이지.
어, 그래서 아, 네, 말자할매의 다른 방향을 제시해준 고민자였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요새는 웃긴 것도 웃기지만 공감을 해주려고 이제 이게 상태.
나도 짜릿하더라고. 그래서 오늘 내가 어, 뭐 큰 고모 나이지만 나도 한번 상담을 해보고 싶어.
네. 아, 말자 할매한테.
네, 말자할만 난 상담할 게 너무 많아. 뭐 가발 없어요? 좀 어떻게 좀.
그래갖고 제가 이 돈 패키지를 이게 제 할매 패키지거든요.
음. <laughs>
이걸로 지방 공연 이것만 들고 다녀요.
어, 진짜?
이거 좀 쓰고 제가 할매 패키지로 해드릴게요.
음.
어우, 샵을 왜 갔다 온 거야? <laughs>
<laughs>
일 분이면 됩니다.
<laughs> 저 평생을 저 결혼해서 제가 계속 돈을 벌어왔거든요.
뭐가 고민, 뭐가 고민이라서 이렇게.
저 대신 남편이 좀 돈을 좀 벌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예. 남편은 뭐 하는 사람이세요?
남편 목회해요, 목회.
목회를 하시는데 어디서 돈을 벌어요?
잘 사는 목사도 많잖아요.
보면은 아, 그러면 그분들하고 결혼을 했어야지.
아, 그러네.
어, 누가 지금은 남편을 누가 선택했어요?
내가.
그럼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은 거네. 어?
그러네.
그냥 그냥 행복한 줄 아세요. 남편이 속썩여요, 안 썩여요? 이래라 저래라 하는 남편도 셌어요. 어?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낮부터 술을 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나 근데 명품백 사고 싶은데 못 사거든요.
아유, 술 줄이세요. 명품백 살 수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뭐 사고 싶은데요, 명품백?
음, 에르메스.
<clears throat> 술 많이 줄여야겠네.
<laughs> 할머니, 저 그리고요.
또 있어요?
네, 저 정말 너무 예뻐지고 싶거든요.
두 번째 거부터는 돈 내세요. <laughs>
<laughs> 너무 예뻐지고 싶은데, 예, 이 나이에도 어떻게 하면 좀 더 예뻐질 수 있을까요?
얘기해보세요. 어. 나이가 지금 얼마가 됐다 그랬지?
육십삼 세.
육십삼 세? 본인을 이렇게 가꾸는 거 굉장히 좋은 모습이야.
음.
나는 나보, 나는 이거 벗기면 새치도 있거든? 그리고 알지?
아, 진짜?
나이가 들수록 겉의 아름다움도 중요한데 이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으로 나이 들어가길 바래요.
아, 선생님, 속이 시원합니다. 한 가지 마지막으로.
아유, 그만!
아니야, 저, 저 너무 살 빼고 날씬해지고 싶은데요.
지금 고민들에 대충 들어보잖아요?
음.
요새 살기 편하네. 어? 이것 봐, 이것 봐. 병나발을 부는데 오죽 편하면은 다른 고민이 아니라 외모 고민밖에 없잖아.
음.
술 드실 때 안주 적당히 드세요. 그러면 살 빠져요. 아까 대화할 때 몇 점이나 집어 드셨어요? 네?
그리고 살찐 것도 아니에요. 어? 우리 나이 땐 그래야 돼. 알겠어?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신한은행 일, 일, 일 받아 적어! 예, 아.
아, 저는 평상시 정말 개그맨들을 좋아했어요. 머리가 너무 비상하고 그들의 어떤 노력하는 것들, 끼와 열정 이런 것들을 알고 그러기 때문에 정말 개그맨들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나는 많거든.
예. 예.
음, 그리고 나도 재밌게 사는 게 나의 삶의 모토거든요.
최고입니다, 그게. 예.
예, 그래서 개그맨들을 정말 응원하고 좋아하는데 오늘 김영희 씨를 이렇게 만나서 정말 내가 나이가 뭐 하여튼 스물 몇 살 많지만 삶의 지혜를 우리 김영희 씨한테 제가 얻은 것 같아서 예, 너무 저에게도 귀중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말 오늘 재밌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메종레아 우리 유튜브 우리 가족 여러분, 항상 여러분께 어떤 것들이 유익한 어떤 그 정보와 소식을 드릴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좋댓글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남겨주시고 다음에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니네 포차 오늘 김영희 선생님, 아 갑자기 선생님 얘기가 나오지?
아유, 아이, 많이 드셨네.
<laughs> 뭐, 잠깐만. 뭐 내가 선생님으로, 선생님으로 느꼈나 봐.
예, 선생님도 느꼈나봐, 여기.
아니, 삶의 해답을 주니까 선생님이지. 네, 우리 김영희 선생님 모시고 <laughs> 한 시간 재밌었습니다.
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laughs>
스페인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진짜 올리브오일 꼬르띠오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보이는 버튼을 클릭해보세요.